오늘 말씀 제목은 부르심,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주님은 왜 부르셨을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우리가 계속 부르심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와라 라고 하셨을 때 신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다른 말 없이 따랐다는 것이에요. 그걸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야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건데, 제자를 헬라어로 마데테스라고 해요. 마데테스가 무슨 뜻이냐면 배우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먼저는 따라야 하고, 그 다음에 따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잘 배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자라고 할 때는 예수님을 뒤따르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잘 보고 듣고 배우고 그대로 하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예수님이라면 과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가 안 되면요, 제자는 아무나 아니면 특정한 사람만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누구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제자가 되지 않으면 팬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팬 아시죠? 연예인들 좋아하고 존경하고 유명 연예인들 따라다니면서 그의 지역, 그리고 어떤 출신, 학교, 키, 몸무게, 좋아하는 것, 취미, 특기, 종교, 기타 남들이 모르는 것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그래서 연예인이 등장하는 곳에는 우르르 하고 몰려가지만, 또 연예인을 위해서 봉사도 하고 애쓰는 것도 있지만 돈도 쓰고 모이게 힘쓰기도 하지만 연예인과는 인격적인 관계는 없는 존재들. 예수님을 마치 팬처럼 믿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제자를 생각할 때 늘 특정한 사람들, 어떤 특정한 분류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는 특정한 사람을 불러서 제자로 삼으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랑 굉장히 달라요. 그러니까 제자가 기본적으로 되어야만 이 다음에 우리가 사도로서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았을 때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주님의 충실한 제자가 되어야만 사도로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우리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우리가 지금은 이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런 사람들, 안드레 제자라고 알고 있지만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이 말씀을 보면요, 이 사람들은 제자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지극히 평범한 그냥 어부였다라는 사실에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훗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지만요. 특별히 이 안드레는 베드로 형제인데요. 요한이 예수님을 봤다고 하니까요. 이 안드레가 전해 듣고 예수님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데려갔냐면 자기 형 베드로를 찾아가가지고 베드로에게 예수님 만나러 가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최초의 전도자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요, 세베대 아들인데요. 어머니가 그 유명한 살로메입니다. 근데 야고보와 요한은요, 성격이 급해가지고요, 불같아가지고요, 번개의 아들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또 결단도 잘하고 베드로 형제와 뒤따라서 나중에는 어떻게 됐냐면 야고보 같은 경우에는 제자들 중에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요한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나중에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우는 이 요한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랑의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렇게 제자들을 부르시고 만들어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한 명을 부르신 것처럼 보이지만 형제들, 동네 친구들을 이 사람들이 예수님 만난 다음에 같이 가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모르는 사람을 예수님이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동료들, 여러분이 어부면 어부가 어부에게 전하듯 또 동네 있으면 그 동네 지역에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것입니다. 17절과 18절에 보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이 있는데 시몬의 형제 안드레를 먼저 부르셨고, 그러니까 시몬이 베드로잖아요. 그래서 시몬을 먼저 부르셨고, 그리고 이 형제들이 예수님과 함께 가고 있는데 저쪽에 보니까 세베대의 아들들이 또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들도 불렀습니다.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을 때 누구를 보고 따라갔겠습니까? 먼저 베드로랑 안드레를 보고 쟤네들이 어딜 가지? 쟤네들이 저렇게 따라갈 애들이 아닌데? 하면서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간단한 말씀처럼 보이지만요. 오늘 우리는 이 읽은 말씀 외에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부르신다라는 것은 무엇이고, 그리고 어떤 연관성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는지를 조금 더 살펴봐야 하는데요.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좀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제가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셨다. 그때 무리가 예수께 밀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예수께서 보시니 배 두 척이 호숫가에 되어 있고 어부들은 배에서 내려서 그물을 싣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 배 가운데 하나인 시몬의 배에 올라서 그에게 배를 무태서 조금 떼어 놓으라고 하신 다음에 배에 앉으시어 무리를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말씀을 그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하니 많은 고깃대가 걸려들어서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하였다. 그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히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하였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은 그들이 잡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놀랐던 것이다. 또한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무태댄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에 대해서 우선 설명해 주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 또는 갈릴리 바다라고 되어 있는 성경 지명 같은 것입니다. 거기 계셨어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하나님의 말씀 들으려고 몰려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계속 앞으로 막 나가고 밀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 되겠다, 어떻게 할까 보다가 배가 두 척이 이렇게 딱 있는 것을 보시고 때마침 배가 두 척이 있는데 이 어부들이 그물을 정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물을 정리한다는 건 뭐냐면요, 끝났다, 포기했다, 오늘 일 안 한다, 오늘 쉰다, 내가 할 일 다 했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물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봤더니 한 배를 찾아서 갔는데 그 배가 누구의 배냐면 시몬의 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배를 예수님께서 타신 것입니다. 하필이면 그 배가 베드로의 배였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물을 씻다가 그물 한쪽에다 두고 집에 가지도 못하고 예수님 말씀을 억지로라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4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마치신 다음에 그리고 시몬에게 마치 보너스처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물 정리를 다 끝났거든요. 밤새 동안 시몬이 밖에 나가서 그 힘든데 물고기 잡느라고 엄청 애썼어요. 그리고 와서 지금 사실은 또 예수님 때문에 집에도 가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말씀 전하는, 옛날에는 뭐 1시간인 줄 아십니까? 2시간인 줄 아십니까? 그냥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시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물 내리면 이 사람의 경험에는 나는 물고기 없었는데 오늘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나 다 끝났는데 이 생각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제가 아까 그물 씻는 거 보셨겠지만 제가 밤새 집으로 물고기 잡으려고 나섰다가 지금 꼬박 밤새고 빈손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여기까지만 말해도 우리는 베드로의 상황이 이해가 되고 지금 어떤 형편인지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더 나가서 베드로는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잡힌 겁니다. 그래서 아까 배가 몇 척 있다고 그랬어요? 두 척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는 베드로 배니까 다른 한 개는 아마 일꾼들의 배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무튼 다른 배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야, 나 좀 도와줘라. 고기가 너무 많이 잡히니까. 그래서 시몬의 배, 그리고 옆에 있는 배에 가득 채우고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반응이 너무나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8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8절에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그러니까 물고기가 많이 잡힌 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했습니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는요, 물고기를 많이 잡았는데 기뻐한 게 아니고 갑자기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리고 이제는 호칭이 바뀌었거든요. 그전에는 선생님, 제가 선생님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는데요. 선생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던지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선생님에서 이제는 물고기가 다 많이 잡힌 다음에는요, 주님이라고 그 호칭이 바뀌면서 자기가 갑자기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고기가 많이 잡힌 사건을 보고 지금 베드로는 선생님이 아니라 이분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고 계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고기를 잡은 것과 주님이 무슨 상관이 있는데 이렇게 순식간에 바뀔 수 있나 이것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순서입니다. 말씀이 먼저 들리고 그리고 순종했고 그리고 그의 필요가 채워졌습니다. 만약 순서가 달라졌다면 어땠을까요? 예수님 만나자마자 내가 밤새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고 왔잖아요. 근데 예수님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그냥 바로 기적이 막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어요. 내 필요가 채워졌어요. 그러면 말씀을 들으려고 할까요? 그러지 않을 거예요. 대부분 기적만 바랄 거예요. 공부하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 이번에도 좀 도와주십시오. 네. 이솝 우화 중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농부에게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있었어요. 근데 이 거위는요, 하루에 한 개씩 황금알을 낳는 거예요. 처음에는 너무 신기하고 고마웠어요. 그래서 그 거위 덕분에 빚도 다 갚고 집도 사고 살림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몇 년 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매일 하루 한 개씩 황금알을 기다리는 게 너무 지루하지 않아?
그럴 바에는 저 거위 뱃속에 있는 황금알, 아마 그 뱃속에는 황금알이 가득할 텐데 알을 낳는 것보다는 나는 그냥 저 배를 갈아서 저 안에 있는 황금알을 다 취해야겠어. 그리고 농부는 거위를 잡아서 뱃속에 있는 황금알을 모두 꺼내야겠다라고 결심하고 거위를 죽이고 배를 갈랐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부자가 되겠다는 욕심에 거위만 죽이게 되었습니다. 농부는 후회했지만 돌이킬 수 없었고 거위를 살릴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급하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순종하기 위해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결정을 하기 위해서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주님께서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팬처럼 무리들처럼 믿는 사람들은 필요를 채우려고 옵니다. 예수님 그 능력을 전능하시다면서요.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분께서 나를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이라면 당연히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두 부류로 나누면 무리들이 있고 항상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 이름 없는 무리들이 있고요. 반대편에는 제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들은요, 이솝우화에 나왔던 그 농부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면 그분이 나를 위해서 좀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인데 나를 위해서 날 좀 도와주셔야지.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면 감사하고 고맙다가 나중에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니 왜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로마의 정치적 탄압을 왜 보고 있냐는 거죠. 왜 하나님의 아들이 계시는데 이 세상에 왜 이 모양이냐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내 문제는 고쳐주지 않지? 그래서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히고 심지어 십자가에서 죽이기까지 한 것이 무리들입니다. 그러니까 무리들은 항상 좋은 것, 잘 되는 것만 기대하면서 예수님 자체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도구 삼아서 예수님 덕을 봐서 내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소원 램프처럼, 램프를 빌면 그 알라딘 동화에 나오는 것처럼 그 괴물 같은 거인이 나와가지고 막 소원을 들어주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당연히 그렇게 해주셔야 되는 분. 그러니까 무리들은 예수님의 생각이나 계획, 뜻, 바램 이런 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기 뜻만 있는 거예요. 예수님 믿어서 나는 공부도 잘하면 좋겠고, 예수님 믿어서 나는 손만 대면 사업도 잘 되면 좋겠고, 예수님 믿으면 내가 아싸가 아니라 인싸여야 되고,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무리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먼저 말씀을 들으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베드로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뭐냐면 베드로는 자기 생각을 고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미처 깨닫지 못했는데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 거예요. 잔뜩 잡힌 물고기를 보고 거기에 취해서 너무 만족한 나머지 예수님이고 뭐고, 아, 이 물고기 어떻게 팔아야 되지? 이거 얼마지? 돈이 얼마일까? 다음에도 내가 또 이런 기적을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요. 베드로는 물고기를 넘어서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시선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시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왜 베드로 같은 어부를 불렀나? 베드로의 어머니가 예수님 믿었습니까? 베드로의 아버지가 예수님 믿었습니까? 베드로가 어떤 좋은 학력이 있습니까? 왜 그런 사람을 불렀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는 우리도 부르신다는 거예요. 내 앞에 선 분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요. 우리가 기도가 달라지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우리를 되게 귀찮게 만드는 분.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에서만 예배 드릴게요. 밖에서는 내 마음대로 할게요. 나한테 더 요구하지 마시고 나 좀 피곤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도와달라고 할 때만 나를 좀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오늘 베드로 사건을 보십시오. 주님을 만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내가 도덕적으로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말하는 수준의 죄인이 아니라 그냥 본질 자체로 아, 내가 죄로 물들어서 내가 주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고 주님 슬프게 하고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존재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사야는요, 기도하러 성전에 갔다가 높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옷자락을 보게 돼요. 환상 가운데 옷자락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얼굴을 본 것도 아니고 뒷모습을 본 것도 아니고 그냥 옷자락을 받고 천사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하면서 주를 높이는 찬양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때 이사야는 순식간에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데 내가 주님을 이렇게 뵙게 되다니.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경외심이 생깁니다. 질적으로 나와 다르구나. 아, 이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욥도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동안 귀로 듣기만 해서 너무 쓸데없는 말들을 많이 하고 살았습니다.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주님을 만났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밤새 물고기 잡으려고 눈에 불을 켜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 무거운 그물을 던지며 열심히 살았는데, 그리고 물고기가 잡히기를 기다렸는데 아무것도 잡지 못한 허망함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한번 제대로 잘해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성적 좀 올랐으면 좋겠다. 이번엔 제발 등수 좀 올라라. 그래서 열심히 그물 던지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거든요. 그런데 건졌더니 또 성적이 비슷해. 평균으로 보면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러면 되게 속상합니다. 난 다 끝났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냥 아, 난 안 되나 보다. 그물 정리하고 그냥 돌아가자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난 공부머리는 아닌가 보다. 아, 난 도대체 뭐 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베드로가 그 물고기, 정말 간절히 바랬던 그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걸 보고 베드로는 생각했습니다. 왜 주님께서 이때 나를 찾아왔을까? 왜 내가 제일 안 될 때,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실패한 것 같을 때, 처절하게 무너질 때, 베드로처럼 한 마리도 못 잡았을 때, 마치 주님이 내가 못 잡을 때까지 기다린 것처럼 그때 왜 나에게 찾아오셨냐? 이게 우리에게 궁금한 거예요. 주님이 왜 내가 이렇게 가난해졌을 때, 주님이 왜 이렇게 내가 시험에 떨어졌을 때, 주님이 왜 내가 이렇게 슬플 때 왜 저를 부르십니까? 라는 질문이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평범하게 살 때는 전혀 보이지 않는 게 있습니다. 내가 그 처지에만 있어야 보이는 게 있습니다. 인간은 모두 자신의 한계 안에서만 그 어려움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일이 잘 될 때는요, 하나님이 솔직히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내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은, 문제는, 어려움은 우리가 그토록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이지만 고난을 통해서만 비로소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사이렌 소리를 듣고 우리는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고난은 아무도 좋아하지 않지만 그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에게 주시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무서운 일이 일어나기 전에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고통은 귀머거리에게 알아듣도록 하는 하나님의 확성기다. 여러분, 확성기 아시죠? 돌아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확성기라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존 번연이라는 사람 알죠? 아주 유명한 작가잖아요. 천로역정 쓰신 분. 그분은요, 감옥에서 천로역정을 완성했거든요. 근데 감옥에서 그 글을 쓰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감옥에 있으면서 일생 동안 지금처럼 하나님 말씀에 깊이 들어가 본 적이 없다. 그분을 보았고 그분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분에게 감옥은 정말 억울한 곳이고 실패한 곳이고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었는데 그 감옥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에 대해 깊이 묵상하면서 정말 지금까지도 위대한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는 그 천로역정을 쓰지 않았겠습니까? 정호승 시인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슬플 때 시를 쓴다. 슬프지 않을 때 시를 쓴 적이 없다. 그러니까 그 위대한 그런 멋진 정말 가슴을 울리는 때론 기도와 같은 그런 시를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나오미라는 사람도 성경에 보면 나오미도요, 남편이 죽었거든요. 근데 죽을 때까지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사랑하는 두 아들 전부를 잃었을 때 그녀는요, 비로소 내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나도 그랬어요. 한나도 모든 것을 다 갖춘 여자예요. 남편도 사랑해, 재력도 있어, 건강도 있어. 그런데 단 하나, 자녀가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요, 매일 성전에 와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 결과 누가 나왔습니까? 사무엘이 나왔어요. 민족을 살리는 대단한 인물 사무엘이 한나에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 다윗도 그랬고 요셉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특별히 혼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심지어 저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 마음이 전혀 없어요. 저는 그냥 동네 어부로 그냥 우리 가족 잘 먹고 잘 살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도 찾아오셔서 특별히 왜 그런 고난을 허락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아무리 잘 나가봤자 갈릴리 바다의 어부일 거예요. 그런데요, 지금 오늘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이름이 전파되는 곳곳마다 베드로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베드로에 대해서 알고 있잖아요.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때때로 어려운 문제, 이 고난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절 말씀에 보면 고난을 당한 것이, 여러분 당했다는 표현이 나네요. 나오네요. 당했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난은요, 마치 교통사고 같은 거예요. 쾅 하고 오는 것입니다. 고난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에게 고난을 당한 것 같이 당한 것이 내게는 오히려 유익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나는 주님의 율례를, 주님의 말씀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고난 때문에, 그 고난 덕분에 제가 드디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아직 말씀이 안 들립니까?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고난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고민이 또 들어야 돼요. 아니, 그러면 나한테 고난을 받으라는 건가? 아니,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실패할 때가 있어요. 병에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좌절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생길 때 똑같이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걸리는 것처럼 감기가 예수님 믿는 사람도 감기 걸리듯 우리에게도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 고난이 올 때 여러분 꺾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패를 받아들이면 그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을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무언가가 잘 될 때, 합격할 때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그것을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때 감사하세요. 여러분 그게 수준이 다른 거예요. 내가 무언가가 얻었을 때 하는 감사가 아니라 내가 정말 원하지 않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지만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크리스찬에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에게 끝은 사람들이 말하는 끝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끝은 주님이 찾아오시는 시작입니다. 내 그릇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기 삶의 그릇을 비워야만 주님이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물고기를 두 배 가득 채웠습니다. 내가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그의 동생 그리고 다른 동네 친구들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대요. 이게 너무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는데 그걸 버리고 두고 간다니. 여러분 우리는 가서 주워서라도 저한테 버리세요 라고 하지 않겠어요? 어떻게 이런 맙소사 이런 일들이 일어나냐는 거예요. 새로 오픈한 치킨집 가보니까 현관에 이런 화분 있잖아요. 돈 세다 잠들게 하소서, 돈 세다 기절하소서, 돈 세다 잠 못 이루소서. 개헌문구에 이런 문구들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거 보면서 생각했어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정말 돈 세다가 기절하거나 돈 세다가 너무 돈이 많아가지고 잠들지도 못해요. 막 잠자는 시간조차도 막 돈 세다가 막 시간을 많이 허비해요. 그러면 이게 정말 우리한테 행복일까요? 돈이 많으면요, 여러분, 돈이 돈 같지 않습니다. 먹을 게 부족해야 먹을 게 있으면 좋다라는 걸 알아요. 돈이 많으면 더 이상 돈 때문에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신문에 보시면 연예인들, 기업가들, 정치인들의 타락을 보면 그 사람들 돈, 명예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른 걸로 범죄하는 걸 보면 아, 인생에는 돈과 명예가 전부가 아니구나. 사람들은 우리가 원하는 돈과 명예가 있으면 또 다른 것을 찾는구나. 그런데도 우리는 얼마나 이런 허망한 것들을 위해서 애쓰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주님이 실패한 자리에 찾아오셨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시처럼 내가 사는 것은 다만 잃은 것을 찾는 까닭입니다.
라고 이야기한 윤동주 시인의 어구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삶의 가치관이 달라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과 행동이 달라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딘 줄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그것들은 주님이 쓰실 재료가 되었다는 것을 이제 비로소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예수님 때문에 살아난 사람들은요, 이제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라고 말씀하시거든요. Fisher of men. 사람들의 어부가 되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어부. 그러니까 사람들 잡아서 팔아먹어라 이 얘기가 아니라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가이드가 되거라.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영향을 주는 인플루엔서가 되거라. 적어도 네가 있는 곳에서 네가 하는 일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부는 어부의 자리에서, 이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인 거예요. 여러분이 서 계신 곳에서, 여러분의 직업과 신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는 일을 통해서. 그동안 베드로는 물고기 잡아봐서 압니다. 물고기 잡으려면 무엇을 희생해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물고기를 잡겠다라는 의지만 있어서도 안 되고, 배만 있어서도 안 되고, 그물도 꼼꼼히 살펴야 되고, 찢어진 게 있으면 꼬매야 되고, 그러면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해도 누군가가 물고기를 보내주셔야만 잡힐 수 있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농부나 어부들은 굉장히 겸손합니다. 자기가 아무리 애써도 자기 노력으로 이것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거든요. 그런데 농부와 어부가 아닌 사람들은요, 자기가 다 하면 다 되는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셨을 때요, 베드로는 그래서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을 거예요. 여러분, 물고기 잡으면요, 그 물고기 뭐 하루 지나면 아니면 얼마 뒤면 이 물고기는요 반드시 죽습니다. 사람이 잡으면 물고기는 죽어요. 그런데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는 것은 사람들의 어부가 되라는